이런 거 죽는 거 별로 좋지 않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왜 네 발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우후! 잘하는 척이 아니야. 아니, 나도 못하고 싶지. 잘하는 걸 어떡해. 아! 아, 한번 개그 한번 했어. 한번 그 써야 되는데. 어, 나이스!
예.
하하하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야, 클래식 너프된 거 맞지 이거?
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.
브리지라서 하기 싫었는데 잘 됐다. 아니 좀 부정 탔어. 아니 진짜로 이, 이, 약간 연승가도를 달리고 있다가 아 약간 부정 타긴 했는데 한번 가보자고. 아닐 수도 있으니까. buy 할 때는 다 buy를 해줘야 돼. 한두 명만 buy했다가는 그냥 총만 이렇게 찔끔찔끔 뺏긴다니까. 야, 나한테 총사를 해놓고, 아니 나한테 오멘 총사 이래놓고 왜 지들은 왜 에? 야, 나 당했냐 이거? 야, 나 당했냐? 야, 나 당한 거 같아. 야, 나 우리 팀한테 당한 거 같아. <laughs> 야, 잠깐만. 나 방금 호구 잡힌 거 같은데? 아니지? 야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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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깐부잖아. 왜 나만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? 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아! 아, 마이너스 백 이거 진, 야, 이게 여기까지. 레이나 왜 또, 왜, 왜 또 불타, 레이나. 내 뻑키 맛을 보여줄 때가 됐구만. 뻑키 맛 좀 볼래? 앞에 뭐 있는데? 뻑키 맛 좀 볼래? <laughs>
야, 그걸 네가 먹냐?
뻑키 맛 좀 볼래, 임마? 이게 오멘이죠. 나도, 나도 채워주세요. 응, 달달달달띠.
하나, 둘, 셋.
아까 못했던 복수 해주마. 아까는 내가 아깝게 마이너스 백사십팔로 못 땄지만 이번에는 내가 무조건 따지. 마직인데. 다음 판으로 뭐래도 안 되는 판. 봐봐, 레이나 또 또 또 또 레이나 또 이 새끼 또 정신병 또 와서 또 이 새끼 내 대가리 좀 보자.
야.
니 깨졌나 안 깨졌나? 어? 어떻게 레이나들만 저럴까? 이거 진짜 과학이야. 여기서 이제 팬텀을 많이 썼으니까 밴달 한번 딱 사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 미드 쪽에 있는, 그러니까 대충 그 B 앞쪽을 미드라고 할게요. 미드 쪽에 있는 저 녀석을 이 연막에 정신이 팔렸을 때 딱 죽이는 거지.
샤라람 샤 뭐야, 이미 죽었네? 너도 훔쳐주지. 헤헤헤헤. 너의 눈이 안 보이는 느낌은 어떤가? 남의 눈만 가릴 생각을 하니까 이게 사람이 안 되는 거야. 너의 눈도 언제든지 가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항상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지 임마. 아니요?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니 왜 안 사냐고 쇼티. 아 진짜 이해, 이해, 이해를 못하겠어요. 아, 쇼티 안 사는 이유가 없다니까. 이거 진짜 개사기총이야. <laughs> 이번에 버키 하자고요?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.
야, 오메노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이게 내 세상이야.
일단 애들 또 미드 쪽에서 억까하겠죠. 여기서 여기서 억까 당하고 싶진 않으니까 좀 일단 빠지자. 여기서 억까 당하면은 나 못 참아. <laughs> 여기서 당할 줄이야.
야, 에이 맞지?
아, 지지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저는 내일 두 시에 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마 내일도 두 시 반에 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내일 보자. 출발 바이.